엄청. 빨리 와. 저 뭐야? 보이지도 않은 치즈는? 짜잔! 여기는 모모토리라는 애견 카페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동서랑 우리 지영이, 꼬비랑 같이 남편도 같이 나왔습니다. 남편은 이제 일하러 이제 일에 집중하고 우리는 노는 데 집중하고. Let's go! <laughs> 갑시다.
갑시다.
강아지 오줌 지리네.
<laughs>
근데 여보, 이거 마이크 안 차.
강아지 대기 장소.
귀여워, 너무 귀엽다.
여기 가볼까 먼저?
응. 여기는 그 아트인가? 모모토리 아트지. 꽃도 이쁘다. 카페라떼 두 개랑요.
아이스로.
아이스로. 네, 아이스 두 잔이요. 감사합니다.
컷.
너무 좋다. 너무 행복하네. Let's go. 우리 지영이 언제 오지?
고!
오빠 열심히 일해요. 나 가방 안 가져가도 되지? 그럼 여기 나갈게. 파이팅! 곰돌이.
조심하세요.
네. 지영이는 언제 와? 여기 되게 잘 돼 있다.
너무 예뻐요.
감사해요. 그런 것도 있어. 아, 여기 되게 집 근처에 이런 게 있으니까 너무 좋다. 아까 4km였나?
2.6, 7, 3km밖에 안 돼요.
아, 그랬어? 오, 헐, 너무 좋아.
모모토리로 가보시죠.
고고.
고고. 아, 근데 강아지가 있어야 돼. <laughs> 우리 꼬비 아직 안 왔어. 언제 오는 거야?
그럼 좀 이따 같이 갈까요?
이따 같이 가자. 잘 부탁드려요, 피디님.
네.
어머, 너무 예쁘시다. 야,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우와. 이렇게 앉아서 사진 찍어도 돼.
예뻐요. <laughs> 정원이 너무 잘 어울리네요.
진짜요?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예뻐요. 꽃들 봐봐.
계란 후라이.
<laughs> 아, 진짜 그러네.
계란 후라이.
열매 봐봐.
뭐지?
뭐지 이거? 먹는 건 아닌가 봐. 애기들도 많아. <laughs> 강아지, 애기.
와.
추억 사진관도 있어.
모모아트 카페에서 안내방송 드립니다.
가족.
저희 북동리 파스트파크 어린이집 학부모님 음료 주문은 이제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기 어린이집에서 페스티벌 하러 왔구나. 그래서 애기가 많아요.
오. 우리 꿈둥이 태어나면 꿈둥이도 여기 오면 좋겠다.
그러니까. 허팡 오길 잘했다?
호팡이래.
초록초록 너무 예쁘고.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gasps> 그네도 있어. 그네.
우와.
근데 이 나무 가지가 흔들리는데 괜찮겠지?
아기만 탈 수 있는 거겠죠?
어휴.
<laughs>
근데 여기 강아지는 왜 안 보여?
여기 말고 저기 다른 데 가야 되나 봐요.
응.
저기 옆길.
그렇구나.
응, 응.
다르구나.
집에 가는 시간이야. 물감 한 번 더 할 거라고?
왜 아까 그 실내에 안 있었는지 알겠다.
오빠 보고 여기 오라 할까, 그냥?
콘센트 없어도 돼요?
그러네. 콘센트 있어야 되겠네.
냄새 너무 좋은데요?
응, 온실 냄새나.
초록초록 풀향, 꽃향,
와, 여기 진짜 좋다.
모래사장.
어. 애기들이 안 가려고 해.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또 애기도 놀 수 있는 곳이네. 이거 봐.
<laughs>
진짜 아이를 위한 곳이네, 여기가.
네.
근데 아까 강아지들은 어디가 있다고?
어? 저기.
<laughs> 피디님, PD 하면, 진짜 PD 하면 잘했을 것 같아요.
네. 그죠?
어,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해야 되나?
<laughs> 진짜 잘할 것 같다.
<laughs> 그래요? 여기가 토리존.
여기가 모모토리.
강아지는 없네. 한 마리 있네.
저기 있어. 아, 귀여워. 저 위에도 있나 봐.
그런가 봐요.
강아지들 놀 수 있게.
여기로 올라가는 길이 있어.
너무 좋잖아. 강아지 천국이네, 여기는.
그러니까. 너무 미끄럽지 않을까요?
응, 응. 조심.
불안한데?
괜찮아.
<laughs> 이제 다들 집에 가나 봐요.
그러니까 이제는 애기들 낮잠 <laughs> 잘 시간 아니야?
<laughs> 이제 <laughs> 낮잠 시간.
응. 가서 우리 수비는 가서 커피 마시고 조금 쉬다가 오자.
네. 우리는 이쪽으로.
조심.
네. 됐어요. 여기는 도자기실.
아, 그렇구나.
물레도 있는 것 같아.
와, 여기 너무 좋은데? 천국이 따로 없네.
아니야.
어디야?
맞다.
뭔 소리야?
어떤 거 갖고 왔는데?
약을?
어, 꼬비 약.
아니, 2시까지?
어, 2시에 해주겠대.
아니, 너 여기 왔다가 가면서 받아가라고 했잖아.
아, 그런 소리였어?
어, 빨리 와.
아, 알았어. 지금 갈게.
지금 엄청 기다리고 있었는데 우리 다 준비되고 여기 엄청 좋아. 지금 꼭 강아지 여기 너무 좋은데 지금 강아지가 없어.
알았어, 빨리 갈게.
빨리 와. 응. 뭐야? 언제 오는 거야? 그건 너무 예쁘다. 어쩜 이렇게 예뻐?
어떻게 이렇게 알록달록해요?
어머, 어쩜 이렇게 색깔이 예뻐? 와, 물들인 것 같아. 엄청 크다.
왔어.
왔어. 봐봐. 야, 너무한 거 아니니? 여기야, 여기.
내비가 속도를 안 내려주더라. 나 거기 여기 바로 여기 숙소 있잖아.
응.
거기에 와가지고 차 다 긁혔어.
헐.
내비가 왜 그랬을까? 어디로 가야 돼?
쭉 들어가요. 모모아트.
네.
꼬비!
가자!
꼬비!
드디어 만났습니다. <laughs> 이산가족 상봉. 아이고.